강림하시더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벌써 다르잖아. 뒷자리가 앞자리하고, 앞자리는 금자리고 뒷자리는 은자리고 동자리야. 할렐루야. 지금 눈치 뭐 눈치 보면 안 돼요, 여러분. 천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하는 시간이에요. 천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하는 시간인데 여러분 지금 영적인 산삼을 캐고 있는 것에 밭에 감춘 보화를 찾는 거예요, 여러분. 십만이가 오래된 산, 이 산 저 산을 찾아 헤매다가 오, 오래된 산삼을 발견하고 크게 기뻐한 것처럼 오늘 여러분 영의 놀라운 큰 은사가 임하는 것이에요. 신령한 세계가 열리는 것이에요. 이 능력을 받으면 얼마나 세상 가난은 강보도 없고 구속한 주만 나타나리로다. 내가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내가 너를 제한 없이 사용하리라. 입신도 들어가서 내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십사 년 전에 한 사람을 아는데, 내가 이 밤에 한 사람을 아는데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성령 안에서 사로잡혀서 말할 수 없는 비전과 환상과 꿈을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바사라바카라 방언까지만 나오죠. 할렐루야. 어, 바사라바카라 바르스 어라바. 어, 막 나오잖아. 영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그럼 인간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은 무익하니라. 할렐루야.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인생을 사시지 마시고 그것을 오늘 이 밤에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의 오병의 역사를 일으키시리라. 할렐루야. 베드로가 밤이 맞도록 그물을 내려주어 빈 그물이지만 이 시간 성령께 맡기면 백오십세 마리의 놀라운 역사, 표적이 나타날 것이다. 할렐루야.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 초대교회 역사를 일어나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우리의 아버지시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이 있는 것이 부르시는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가난한 자를 부유하게 하시고 무명한 자를 유명하게 하시고 가난하고 빈빈한 자들을 귀족의 대열에 올리시는 하나님, 그분을 갈망하고 사모해야 돼요. 할렐루야. 이제 인생의 방황은 종지부를 찍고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야 돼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돼요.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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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러 불러. 할렐루야. 불이 계속 운행하고 있어요. 성령의 불이 불이 운행하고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엘리야는 어디 계시는가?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능력으로, 치유의 광선으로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에게는, 이 밤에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에게는 의로 내가 내 심령 깊은 곳에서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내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송아지같이 뛸 것이고 너의 삶이 정오의 빛과 같이 빛나리라. 할렐루야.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아, 아, 아. 이게 쉽게 오는 부흥회가 아니에요. 특별한 것이에요, 여러분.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뒤에도 좀 이제 불 붙기 시작하네. 웃으면 불 붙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 내게도 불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재정의 불을 열어주시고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닫힌 문이 열립니다. 내가 열린 문을 내 앞에 두었으니 이기는 자에게 내가 감추인 만나를 주고 흰돌을 줄 것인데 받은 자는 크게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